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는 하늘본향 나그네 외중입니다. 내가 본 천국 7부를 시작하겠습니다. 페이지 범위는 72페이지에서 79페이지입니다. 오늘의 스토리는 두 사제만의 산사 생활과 여행길을 떠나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산사 생활의 두 사제간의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겠습니다. 3인이까지 네 식구였던 삼정사, 우리는 객사라고 했습니다. 식구가 장희석 선생님의 서거로 셋이 되었습니다. 갑자기 장 선생님이 돌아가심으로써 적막한 심신상중에 있는 30평 건물 안에 세 사람만 남게 되니까 집안이 텅 빈 것 같았습니다. 온 천하의 생명체를 모조리 숨을 멈춘 듯이 고요한 적막과 고독감이 사무쳐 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장동기 선생님이 극진히 나를 사랑해 주셨고 나 역시 장 선생님을 73페이지입니다. 그리스도와 같이 존경하며 연인보다도 더 좋아했기 때문에 이심전심의 열정적 사제가 적막과 고독을 다소 무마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장희석 선생님의 서거를 널리 알리지 않았기 때문에 간간이 장희석 선생님을 찾아오는 손님들이 남은 사제의 고독을 많이 감소시켜 주었습니다. 장동기 선생님과 나는 아픈 마음을 서로 위로하고 달래며 전에와 같은 일가로 수다에 정진하였습니다. 때는 1968년 신정부터 성경 전서를 세 번째 공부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창세기서부터 요한계시록의 전서를 용문에서 한번 배웠고 입산에서 66년 봄에 두 번째 창세기부터 시작하여 말라기 1장까지를 공부하다가 장희석 선생님이 돌아가신 후 67년 말까지 전서를 다 마치고 68년 1월 1일에 세 번째 창세기를 공부하기 시작하였으나 그때까지 나는 성경 전체의 맥이 하나도 잡히지 않았고 해석도 안 되는 데가 많았습니다. 그럼에도 그때는 내가 굉장히 많이 아는 것 같았습니다.
심산유곡의 맑고 공기 맑고 조용한 환경에서 훌륭한 스승님이 가르쳐주는 귀하고 귀한 진리를 나 혼자 배우기는 너무 아깝고 미안하고 죄스럽고 과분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신문에 광고를 하였습니다. 과거 용문사에서 성경을 가르치던 장동기 선생님의 성경 강해를 계속 듣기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숙식 무료 제공 12명 한 선착순이라고 신문 광고를 냈더니 몇 사람이 찾아오기는 하였으나 모두가 하나같이 생업과 가족 문제 등 세상사를 정리하고 다시 오겠다고 하며 가버리고 다시 온 사람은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3개월 후면 미국 알라바마주로 이민을 가기로 돼 있다는 목사님 한 분이 와서 이 복음을 열심히 배워가지고 미국에 가서 전하겠다고 하며 50일 동안 나와 숙식을 같이 하며 공부하다 간 일이 있습니다. 그 목사님의 이름은 박기선인데 그분이 미국에 가서도 장 선생님께 성경에 관한 질문의 편지를 자주 보내왔습니다. 성경상에 이 말이 무슨 뜻인지 알 수 없는 구절이 너무 많아서 장 선생님 옆에 계셨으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생각이 간절하다는 편지를 장 선생님이 보시고 6개월만 미국에 가서 그 목사님의 복음 사업을 도와주고 오시겠다고 하시며 내게 여권과 여비를 부탁하심으로 여권 발급 및 비행기표 등 미국행 주선을 해드렸습니다. 내가 입산하기 전에 가지고 있던 전 재산과 모든 사업체를 모조리 정리해서 학교와 고아원, 양로원 등의 9억을 나누어 주고 나머지를 절의 암자와 정사를 주관하는 비구니 보살에게 전부 시주하였기 때문에 내가 그곳에 있는 동안은 필요한 비용을 그 보살에게 말만 하면 거침없이 내주었습니다. 그리하여 5월 5일에 장 선생님이 김포공항까지 모시고 가서 13시 반 뉴욕행 비행기에 태워드리고 나 혼자 산사로 돌아왔습니다. 75페이지입니다. 12주제입니다. 불교 유적지 순방에 동행함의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누가 말했던가 세월이 약이라 하였듯이 세월이 흘러감에 따라 장인석 선생님을 이별한 슬픔에 상처가 조금씩 아물어 갈 무렵 장동기 선생님이 미국에 가심으로써 산중 객사에 나홀로 남게 되니 적막과 고독감이 또 다시 나를 엄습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동안의 수도로 산사 생활에 많이 적응이 되었고 성경과 묵상을 통해서 또 두 스승님의 가르침을 받아 나그네 훈련을 하였기 때문에 큰 고통 없이 고독을 극복할 수 있었습니다. 텅 빈 산중 객사에 홀로 앉아서 쓸쓸해진 고독감을 잊으려고 76페이지입니다. 하늘 본향에 가 계시는 장인석 선생님과 미국에 가신 장동기 선생님의 생활상을 상상하며 긴 시간 묵상에 잠겨 있노라면 고독이 오히려 나를 신비한 기쁨의 경지로 이끌고 가는 것을 느끼게 됨으로써 비로소 묵상에 참된 의미와 중요함을 알았습니다. 묵상 중에 신비한 기쁨을 느끼고 나도 모르게 혼자 일어나서 춤을 출 때 누가 찾아와서 묵상을 깨우면 참으로 아쉬웠습니다. 가끔 암자의 보살 스님이 찾아와서 두 분의 스승님이 모두 안 계시니 얼마나 적적하냐고 나를 위로해 주었습니다. 보살 스님은 참으로 친절하고 한결같이 변함이 없는 성품으로 과연 구족계를 통과한 비구니 자격이 있는 스님이었습니다. 그해 1968년 6월 하순경 보살 스님이 내게 하는 말이 혼자 있기 적적한데 여행이나 다녀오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불교인들이 성지순례만을 주도하는 수미산 여행사의 알선으로 법주 스님 이하 보살 스님과 신도를 합해서 14명의 순례단이 7월 초순에 성지순례를 떠나는데 함께 가자는 것이었습니다. 물론 나에 대한 회비와 비용 일체를 암자의 보살님이 부담한다는 것이었습니다. 22일간의 일정으로 7월 1일에 김포공항을 출발해서 대만으로 갔습니다. 77페이지입니다. 대만에 대한 여행 이야기입니다.
섬나라의 대만의 인구는 약 2천여만이라고 하는데 98%가 한족이고 22%가 원주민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1%도 안 되는 소수의 다이아라족과 고산족이 있다고 합니다. 원래 대만은 중국의 국민당 정권이 공산당에 밀려서 1949년에 12월에 약 200만 명이 장개석 총통과 함께 피난간 정부인데 경제적으로 눈부시게 발전을 한 것입니다. 대만에 도착한 순례단 일행은 타이페이 근교에 있는 사찰을 관람한 후 대만의 고궁 박물관을 관람했는데 중국의 유구한 역사 4천년의 마지막 왕조인 청나라가 쓰러질 때까지 역대 황제들이 간직해온 수많은 문화재와 보물들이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중국 본토에서 국민당 정부가 숱한 전란을 겪으면서도 대만으로 쫓겨날 때 78페이지입니다. 그 많은 국보급 문화재를 어떻게 가지고 갔는지 참으로 감탄을 했습니다. 청동기와 도자기, 서화에서 공예품에 이르기까지 모두가 정교하고 아름다운 작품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대만의 중부 태평양 쪽에 위치한 테로각 계곡이라고 하는 아주 깊고 협착한 계곡 주위 전체가 대리석 산인데 인문계라는 계곡물이 그 대리석 산을 뚫고 지나가는 것이었습니다. 누군가가 그 계곡 절벽에 시를 새겨 놓았는데 다음과 같았습니다. 여장지혜, 여하진고, 인정순천, 개차기국이라. 창자같이 이리 구불 저리 구불, 강처럼 굽이돌아 사람이 하늘을 이기고 이 기적의 그치를 열었도다 라는 뜻이 있습니다. 이 기적의 그치를 열었다는 말은 하나님께서 기암절벽으로 극치의 절경을 이루어 놓으신 그 신비의 산을 사람이 인공으로 굴을 뚫어서 동서를 관통시켜 놓았으므로 하나님의 작품을 더욱 극치의 절경으로 만들었다는 뜻으로 의미하였습니다. 누가 새겨놓은 글인지 참으로 신묘하게 이루어진 기암 계곡의 절경을 잘 묘사했다고 생각하였습니다. 대만 관광을 마친 일행은 싱가폴로 갔습니다.
싱가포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싱가포르는 말레이 반도 남쪽 끝에 위치한 도시, 국가로 우리나라의 서울보다 조금 큰 면적이지만 동남아시아에서 가장 개화된 문명의 나라여 무역에 발전된 교육의 부국입니다. 거리와 건축물들이 질서 있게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깨끗하고 아름답게 다듬어진 공원과 눈부시게 화려하고 광대한 쇼핑의 거리 등 참으로 선진국 같은 인상을 주는 싱가포르 구경을 한 후 호텔로 돌아와서 하룻밤을 자고 다음날 스리랑카의 수도인 콜롬보로 갔습니다. 80페이지입니다. 스리랑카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불교의 유적지로 손꼽히는 섬나라 스리랑카의 수도인 콜롬보에 도착한 순례단 일행은 버스를 타고 북으로 200여 킬로미터 달려와서 아누다라푸리 시가의 보리수를 관람했습니다. 보리수 참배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이 보리수라는 나무는 BC 3세기에 인도의 아소카 왕의 공주가 인도 부다가야에 있는 보리수 가지를 꺾어서 이곳에 가져온 것을 그 당시에 스리랑카 국왕이 그 자리에 심은 것이라고 가이드가 설명해 주는 것이었습니다. 순례단 일행이 이 보리수에 수십 번 절을 하는 것을 보고 나는 그들의 우상 숭배에 대한 한숨을 쉬었습니다. 두 번째는 사리탑입니다. 보리수 관람을 마친 순례단 일행은 다시 버스를 타고 사리탑으로 관람하러 갔는데 수천 마리의 석조, 코끼리가 원형으로 이루고 있는 그 위에 단을 쌓고 올리고 그 단 위에 건조한 110m 높이의 웅장한 사리탑을 관람하고 불치사로 갔습니다. 불치사의 이야기입니다. 석가의 치아가 안치되어 있다는 불치사는 스리랑카 국가의 상징이요 신앙의 상징으로 온 국민의 불치사에 대한 숭배의식은 절대적이었습니다. 불치를 담아 놓은 함은 보통 온통 금, 은, 보석으로 찬란하게 장식되어 있었습니다. 그것을 보고 내가 생각한 것은 석가가 대오 성불하였다는 그분의 오도와 영적 우주관을 말한 금강경을 읽어보면 그분의 깊은 경지까지 이른 그 깨침은 찬양하지만 그분의 치아는 그분의 육체가 일평생 쓰다가 육체와 함께 버려진 폐물이므로 육체와 함께 흙으로 돌아갈 흙인데 그 한 틀의 흙을 그처럼 국가의 상징으로 떠받고 있는 것은 얼마나 우매한 수상인가, 우상 숭배인가를 참으로 한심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더블라 석굴 사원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스리랑카의 가장 큰 절이 이 석굴 사원인데 주위 전체가 암석으로 된 산 정상 부근에 있는 천연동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 동굴의 넓이는 10m 이상 될 것 같고 길이는 150m 이상 될 것 같았습니다. 동굴 내벽에 이자 사원 내벽이자 사원 내벽에는 석가모니의 화상이 빈틈없이 그려져 있고 바닥 주변에는 경주 석굴암의 불상보다 훨씬 더 큰 불상이 50여 구 놓여 있고 동굴 내에는 석가모니가 누워있는 와상이 두 개 놓여 있는데 눈을 뜨고 있는 것은 휴식상이고 눈을 감고 있는 것은 열반상이라고 합니다. 칸디의 대불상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칸디시는 스리랑카의 중심부에 있는 대도시인데 도시 한가운데 동상이 있고 그 동상 정상에 어마어마하게 큰 대불상이 놓여 있는데 백세 좌상입니다. 칸디시 한가운데 있는 동상 꼭대기에 놓여 있기 때문에 그 도시 사람들은 동서남북 어디서나 그 불상을 우러러보며 참배할 수 있게 되어 있었습니다. 스리랑카의 전국 각처에 있는 여러 불교 유적지를 3일간 순방한 다음에는 인도 서부에 있는 대도시 봄베이로 갔습니다. 이것으로 내가 본 천국 7부를 마치겠습니다. 내일은 내가 본 천국 8부 인도의 여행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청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